아니 근데 좋네. 그렇게 있으니까.
먹구와 도도 이야기? 누나 이거 봐봐. 먹구와 도도 이야기.
자나 봐.
먹구와 도도요.
아니, 맞다, 맞다니까요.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또 너무
안에 있는 애들이 하니까.
여기.
어, 어흥한다.
사자, 사자.
데리고 와.
사자가 엉네?
너도 가.
잠도 안 자요.
다 앉아 있다 와요. 밤에.
윤준이 잡아가요.
잠 안 잔다. 너 잡. 봤다 너. 너 얼굴 기억한다 제가.
근데 저는 네. 이거를 사람이 민원을 넣어가지고 얘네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진정하고 있었던 거를 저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계속 이걸 막아서 그게 좀 아쉽다 생각이 들거든요. 약간 여섯 살, 일곱 살 때쯤에 부경동으로 랑토로 옮겨지고 살다가 작년쯤에 여기로 넘어오게 된 거죠. 음.
삼촌 만났어?
어느 정도
뭔지 아세요? 관객들을 더 보라고. 근데 보통 다른 성우로서 그렇게 안 하잖아요.
어, 아, 아.
저희가 아, 씻었다. 뭐야? 아, 씻었다. 아, 아 내려갔다.
지금 이렇게 안 사네?
들어갈 셈일까? 아, 긁으래.
더그돌이 하려나 보다. 스크래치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예요, 쟤?
그러니까 나무를 이렇게 긁으면서 운동도 하기도 하고
들어갈 셈일까?
그런가 봐.
쟤 다이는 올 때마다 이따가 또 바람이 또 돌아오고. 안 돼! 벌써 들어가면! 어, 다행히는 안 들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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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어? 어디 가요?
내가, 내가 괜한 말을 했나? 제발요. 걱정된다. 아, 제발, 나오다, 나오다. 엄마, 나오고 있어! 아직 두려운가 봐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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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뭐예요?
글쎄요.
엄청 크다.
소리가?
음악이 터질 것 같아요. 도도까지 하기 시작했어요. 왜 이렇게 흥분하는 거예요?
음,
네, 갔어요.
어, 바람이 살짝 들어갔.
엄마, 이제 씨씨티비가 없어졌어?
음, 이제 안 한대.
왜? 왜 안 했네?
이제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고.
어, 어, 나온대? 왜지?
그러니까 관객이 있으면.
와, 그렇게 많이 걸어 다니네.
갑자기 많이 돌아다녀. 아, 저기 안에 들어가.
그래도 이렇게
근데 갑자기 왜 나왔지? 근데 구경 좀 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살이 없네, 별로. 아직도 날씬하네.
근데 아니, 거적봉 사육사 아저씨 말고 우리가 처음에 사육사 아저씨 봤던 사람 아니었어?
저기 사육사 아저씨 같아. 그러니까 그분이 거기
아니야, 거적봉 삼촌 아니었어.
아니었어?
처음에 만났을 때.
그래?
나도 이제 일곱살 됐으면
친구야.
오! 아빠, 이거
음메,
뭐 야생사자야?
그치?
사자.
어.
사자. 아, 귀여운 삼겹살. 삼겹살.
이 안에 있나 봐.
무슨 소린데? 아, 어떻게 들어갔지? 고르마. 뭐야?
저 안에 있네.
아, 그냥 추모가는 뭐야?
안 보이네.
아빠, 추모가는 뭐야?
모르겠어.
아, 나오면 안 돼?
안 보이네.
엄마, 여기 들어가서 문 열렸나 한번 보고 싶어. 어, 들어가려고 했는데 절대 못 들어가. 내 거만, 내 거만 안 보도 나 오빠 거만 봐.
음, 마이 거도 볼 거야, 이제.
어떻게 문 열? 어, 근데 이 문 내가 저거 여, 저기 문 열린 거 처음 봤어.
음.
아, 근데 어떻게 털이 배까지 있냐? 오소리 먹어.